셋.
안녕하세요. 지톡. 안녕하세요. 부산 민언련 대표 복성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민언련 정책팀장 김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은 지톡 유튜브는 처음이신데 회원분들과 시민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톡 애청자입니다. 아주 열심히 보고 좋아요도 많이 눌리고 의견도 다는데요. 저희 민언련 활동가들이 너무 사무국이 잘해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출연할 이유가 마땅치 않았었는데 새해를 맞이해서 또 대통령 선거라는 굉장히 중요한 정치 일정이 있기도 하고 또 임인년 새해를 맞아서 회원님들 그리고 시민들과 인사 한번 나누고자 이렇게 특별한 자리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만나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복입니다.
네, 2022년 지톡 첫 번째 편은 다가오는 20대 대통령 선거 부산민언련은 어떤 활동을 할까라는 내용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네.
매 선거 시기마다 부산민언련은 지역 언론을 중심으로 이제 선거 보도 모니터 활동을 진행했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두 개의 중요한 선거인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가 있어서 저희들이 올해 초부터 바짝 지금 긴장을 <laughs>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대표님, 선거 시기에 이 보도 모니터링 활동이 왜 중요한지 좀 짧게 설명 부탁드릴까요?
네, 네, 올해는 특히나 이제 그 대통령 선거와 이제 지방선거 두 가지가 있긴 한데요. 사실 그 지금 시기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그 코로나19라는 그 초유의 감염병 팬데믹을 거쳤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정말 취약했던 지점이라던가 시스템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점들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힘들어하는 우리 그 국민들, 시민들, 사회적 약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함께 이 국가라는 것을 어떻게 운영해 나갈 것인가, 또 지방으로 본다면 부산시를 또 어떻게 운영해 나갈 건가 결정하는 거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 선거에서는 우리 시민들이 좀 더 많은 고민을 하고 나름 의미 있는 한 표를 행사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 각자 개인이 뭔가 알아보기도 하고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우리 현대사회가 녹록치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미디어, 언론을 통해서 좀 더 유익한 정보를 우리가 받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합리적인 판단을 하게 될 텐데 그런 어떤 과정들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언론, 미디어가 어떤 내용을 담고 보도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유권자들이 받을 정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언론의 역할, 미디어 역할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그 역할을 제대로 하는지 또한 무조건 믿을 게 아니라 감시를 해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부산 민언련이 하는 이런 선거보도 모니터 굉장히 중요하고 또 좋은 모니터 결과, 그러니까 모니터 결과를 반영해야지만이 실제로 언론도 변화하고 그 선거에서 의미 있는 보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역시 대표님답게 좋은 <laughs> 말씀 고맙습니다.
예, 우리 활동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부산민언련이 지난 1월 11일부터 이제 진행을 했었던 20대 대통령 선거 보도에서 유권자가 보고 싶은 보도는 어떤 게 있는지 의견 조사를 일주일 동안 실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개방형, 그러니까 주관식 온라인 설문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그래서 좀 선거 시기에 어떤 보도를 보고 싶은가, 그리고 퇴출되어야 하는 보도는 무엇이 있을까라는 내용을 물었고, 그래서 79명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네. 응답 규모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또 상대적으로 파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는 같은데요. 저는 이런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의 중요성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고 있는 우리 적극적인 시민들이 실제로 언론이 좀 이런 보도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적극적으로 제안해 주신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79분이긴 하지만 그 의견이 그 이상의 어떤 가치를 좀 가진다 이런 좀 생각이 들었고요.
맞아요.
또 하나는 또 그런 의견이 결국은 우리가 좋은 보도, 그러니까 선거에 꼭 필요한 보도를 만드는데 기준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의 기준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또 의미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어떤 의견들을 주셨는지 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의견들을 항목별로 분류를 하고, 주신 의견들 중에는 2개, 3개 이렇게 중복 의견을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유권자에게 필요한 보도는 총 111건이 나왔고요. 그리고 퇴출되어야 하는 보도는 142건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유권자에게 필요한 보도 어떤 게 가장 많이 언급이 됐는지 우리 대표님께서 발표해 주실까요?
네, 민언련에서 오래 활동하다 보면 대충 이렇게 예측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결과를 보니까 후보별 공약이나 정책에 대한 이런 관련 보도를 좀 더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요구가 좀 많았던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이거는 결국은 이제 유권자가 알아야 될 정치와 관계된 다양한 정보를 이 언론을 통해서 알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이 반영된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 현재 보도에서는 이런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보도를 쉽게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설문하는 동안에 더욱더 강력하게 우리 시민들이 제시해 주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후보 간의 토론회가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이런 좀 정책이라든지 공약에 대한 정보를 더 절실히 조금 원했던 것 같고, 실제로 저희가 모니터를 할 때도 정책 선거로 checking은 하지만 그게 캠프나 후보가 발언한 내용을 그냥 전달하기만 하는 정책 설명이어서 이걸 분석을 한다든지 정책 검증을 하든지 이런 보도는 실질적으로 거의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네네.
대부분 좀 중계 형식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사실은 그런 중계는 사실 포털이나 SNS를 통해서 이제 쉽게 이제 개인적으로도 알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우리가 흔히 언론에 이제 거는 기대는 단순하게 이랬다 저랬다라는 어떤 간단한 그런 정보보다는 실제로 이 정책이 왜 나왔고, 그리고 이거 때로는 보니까 이미 시행되고 있는 건데 재탕으로 지금 공약으로 내걸고 있거나 중요하다고 막 제기하는 후보들도 있더라고요.
맞아.
그럼 언론은 그 분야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역량이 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 위주로 좀 checking을 하고 알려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계속적으로 이제 캠프에서 내놓은 이야기들, 그리고 선정적인 이야기들, 그런 것들만 받아서 중계를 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시민들은 좀 공약과 정책, 좀 질 높은 것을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 응답 중에는 그러니까 정책 설명을 넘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언론이 나서서 유권자가 원하는 정책을 좀 물어줬으면 좋겠다, 정책을 제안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있었고, 그리고 정책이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분석 기사를 보고 싶다, 뭐 이런 조금 더 심화된 정책 보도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분야별로 우리 시민들이 보고 싶은 공약 보도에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특히 조금 시민 안전? 지금 코로나19 상황이기도 하고 또 부산 지역은 그 핵시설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좀 시민 안전과 관련된 거, 그다음에 국가 재난 시스템과 관련된 정책, 그다음에 또 이 지방 발전, 그러니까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그런 정책들에 대해서 보고 싶다는 의견도 많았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고용, 노동, 그다음에 외교 통일 안보, 그다음에 환경, 좀 약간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좀 그런 분야에 대한 정책들을 구체적으로 보고 싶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 시민들은 그렇게 그러니까 공약에 대해서 그러니까 알고 싶어하는 것도 또 있었지만 이것이 실현 가능한 것인가, 사실 우리도 그렇지만 뭔가 약속할 때 되게 저게 신뢰가 가는 약속인지 아닌지 그 개인의 어떤 그 관계에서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사실 국가를 운영함에 있어서 실제로 이게 제대로 된 공약인지 또 현실적으로 정말 가능한 공약인지 이렇게 점검해 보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걸 한 개인 시민이 알아보기는 너무 어렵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언론에게 그 역할을 위임했고 사회적으로 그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그 공약 실현 가능성을 점검해보는 보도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게 큰 아쉬움인 것 같고요. 또 이제 후보자 자질 검증. 이것도 진짜 엄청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역대 대통령들을 봤을 때 능력 위주로 사실 이렇게 검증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긴 했지만, 그냥 도덕 특성 뭐 이것 한 곳에만 이렇게 국한되는 건 아니겠고 전반적으로 국가를 운영하는 또 대외적으로 외교에서도 어떤 역할이 있을 테고 국가와 행정을 이렇게 운영해 나가는 데서 역할도 있을 것이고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이제 자질 검증이나 이런 거 되게 좀 많이 원하고 있는데 실제 이제 언론에서는 그런 게 많지가 않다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대통령 후보들의 어떤 국정을 운영하는 비전이나 정치 철학 등을 좀 엿볼 수 있는 보도를 전혀 볼 수 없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좀 그런 보도도 보고 싶다라는 좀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시민들이 보기 싫어하는 언론, 사실 정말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는 이야기 저한테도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시민들이 퇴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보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장 많이 이제 꼽은 보도가 검증하지 않은 채 그대로 나열만 계속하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검증 없이 의혹 부풀리 얘기만 열중한다든지 아니면 상대 후보를 깎아내리는 인신공격이나 비난, 막말 이런 걸 그대로 전달하는 보도. 그다음에 후보와 선거 캠프가 내놓는 보도 자료라든지 아니면 어떤 정치인사의 발언을 그대로 옮기는 받아쓰기 보도. 이런 보도를 정말 좀 정치 피로감을 높이는 퇴출되어야 되는 보도로 꼽았고요. 그러니까 특히 좀 기자회견을 요즘 많이 하는데 기자회견 보도를 그대로 옮기지만 말고 기자회견에 갔으면 후보나 그 캠프에 좀 질문을 하는 좀 그런 언론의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 정말 답답하다. 이런 의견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맞아요. 정말 받아서 쓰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건 정말 누구나 좀 할 수 있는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이런 뭐랄까요, SNS를 통해서나 많이 나오는 얘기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있는 질문들, 아니면 꼭 깊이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그 설명 같은 거를 브리핑을 할 때, 공약과 관계된 브리핑을 할 때, 이것에 대한 어떤 그 구체적인 실현 뭐 로드맵이 있는지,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 이런 걸 좀 물어보고 의미 있는 그런 어떤 작업들로 이어질 만한 그런 어떤 질문이라던가 활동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다는 것도 무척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최근에 아무래도 그 흔히 말하는 유력 정당의 두 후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정치인들 출신이 아니고 이제 새롭게 어떻게 보면 이제 후보로 나온 사람이다 보니까 개인에 대한 평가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주위에서 떠도는 이야기들도 엄청 많거든요.
맞아요.
근데 언론조차도 이걸 신상털기처럼 같이 이렇게 나서서 하는 형태들을 좀 보면서 아 진짜 언론을 그 선거 시기에 나에게 정보를 주는 어떤 이런 매개체로 믿어도 되나?
맞아요.
이런 이야기들이 많고 또 우려의 목소리도 굉장히 높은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특히 취재원이 불명확한 카더라식의 보도 아니면 말고 이런 식의 조금 질 낮은 보도를 유권자들은 정말 싫어해요.
음, 맞습니다.
그거를 클릭은 할 수는 있지만 그걸 좋은 보도나 보고 싶은 보도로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부분을 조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어떤 뭐 세대나 젠더, 계급, 지역 이런 이슈를 얘기하면서 그것에 대한 어떤 발전적인 제안보다는 갈등을 더욱 부추기는 이런 보도들을 진짜 보기 싫다라고 했어요. 유권자들은 알거든요. 이게 발전적인 제안인지 아니면 갈등을 부추기는지. 그러니까 그런 보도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쨌든 시민들은 한 표를 제대로 행사하고 싶어 하거든요. 이게 인기 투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나의 삶과 연결된다는 것은 시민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 표를 정말 소중하게 행사하고 싶은데 그럴 때 좀 제대로 된 정말 정보값이 있고 신뢰할 만한 그런 정보가 언론을 통해서 나오지 않을 때 답답함을 느끼고 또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설문을 진행하면서 자신의 좀 정체성을 드러내 줄 수 있는 닉네임을 좀 달아달라 이런 요청을 했었는데, 네네, 네.
네, 되게 재밌었어요. 저도 보면서.
되게 이 선거 보도에 대한 열망을 담은 그런 닉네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구체적으로 뭐 대선 후보 정책 뉴스가 절실한 30대 워킹맘, 그다음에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선택, 그다음에 다른 세상에서 30대를 보내고 싶은 30살 청년, 그다음에 노동 정책이 궁금한 노동자, 그다음에 좋은 정치 기사를 보고 싶은 독자, 이렇게 좀 각자가 이번 대선 보도에서 보고 싶은 그런 바람들을 담아서 닉네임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네, 저도 그 눈에 띄었는데 사실 그 선거 보도를 보고 내가 후보를 선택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었다. 이런 평가를 저도 진짜 이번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하고 싶거든요. 그 언론에 대해서 비판도 많이 하고 있지만 엄청나게 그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언론이 이 선거 시기에서 민주주의에 기여하는 그런 어떤 보도를 꼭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좀 가지고요. 그래서 저희 부산민언련은 민주주의에 꼭 필요한 언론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열심히 모니터링 활동을 하게 될 텐데요. 구체적인 활동 계획 좀 들어볼까요?
네.
많이 계획하고 계시죠?
<laughs> 앞서 설명드린 이제 유권자가 원하는 보도도 그런 활동 중에 이제 첫 번째 하나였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1월 18일부터 3월 8일까지 그러니까 부산 지역의 5개 언론사, 그러니까 국제신문 부산일보, KBS 부산, 부산 MBC, KNN 방송 이렇게 5개 이제 언론사를 이제 모니터를 합니다. 모니터를 해서 매주 보고서를 내는데 이제 1차 보고서가 이제 1월 25일에 이제 나갑니다.
매주. 네.
네. 그래서 총 6회 정도, 그러니까 대선 전까지 6번에 걸친 이제 모니터 결과 보고서가 나올 것 같고요. 그 모니터 보고서의, 그러니까 모니터 기준은 앞서 말씀드린 여러분들이 주신 의견을 기준 삼아서 거기에 적합한 좋은 보도 또는 퇴출되어야 되는 보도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선별해서 보고서에 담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부산 지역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대선 미디어 감시 연대 활동 연대체를 꾸렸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 있는 민언련, 그다음에 언론 노조, 그다음에 이 언론 감시 단체, 유관 기관들이 모여서 감시 연대 활동을 하는데 1월 25일 발족을 합니다. 그래서 기자회견이 진행될 거고요. 좀 저희는 이제 부산 지역의 언론을 이제 모니터링하지만 각 지역에 있는 언론들, 그다음에 전국지, 그다음에 포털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이제 모니터를 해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공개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 진행될 그 대선 보도 모니터 활동 엄청나게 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언론이 이 대한민국을 한층 더 나은 공동체로 만드는데, 그리고 유권자가 자기 선택을 올바로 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반드시 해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역 언론은 또 대통령 선거 시기에 아무래도 그 전국을 대상으로 하는 언론보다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많은 고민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부산민언련은 우리 아까 시민들의 의견까지 좀 수렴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대통령 선거에서 지역 문제라던가 지역의 균형 발전이라던가 지역 자치와 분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 언론을 통해서 그런 의제가 세팅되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지역 언론이 이번 대통령 선거 시기에 우리 지역에 뭔가 하나를 만들어내겠다, 가져오겠다, 이런 어떤 그 공약과 관계된 보도도 물론 필요하긴 하겠지만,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진짜 지역 균형 발전이 제대로 구현되는 어떤 그런 공동체, 그리고 지역에 있으면서 그 국가 전체를 운영함에 있어서 꼭 감안해줘야 될 어떤 내용들, 그런 것과 관련된 아까 말했던 원전이나 핵 문제라던가 뭐 안전 문제라던가 뭐 균형 발전이라던가 이런 것과 연결된 의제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질문과 분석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이야말로 지역 언론이 꼭 필요함을 스스로가 증명해 보이는 굉장히 중요한 그 활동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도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시민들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선 모니터 기간 동안 또 열심히 수고해준 우리 사무국 식구들을 모시고 결의에 발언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시겠습니다.
네, 이번 대선만큼은 그냥 받아쓰기 보도, 앵무새 보도보다는 하나라도 더 질문하고 또 이제 검증하는 보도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적극적으로 모니터하고 계속 질문하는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저는 한 명의 시민으로서 제가 보고 싶은 보도, 제가 보기 싫은 보도를 기준으로 모니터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시작!
좋은 대선 보도 유권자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만들어내자!